자, 지금 시간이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칠일, 예, 오늘 목요일이고 오후 아홉 시 삼십팔 분입니다. 삼성전자. 자, 삼성전자의 상단선 위치가 오만 오천구백 원 정도 돼요. 그러니까 지금 오만 오천구백 원 위에서 움직이고 있는 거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달은 매수하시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뭐 다음 달에 매수하시겠다 그러면 뭐 그럴 수도 있는데 이번 달에 매수하겠다 그러면 말리고 싶어요. 네, 이번 달은 아니다. 예, 월봉으로 봤을 때 주봉으로는 가능해요. 그러니까 주봉으로 저가 안 깨지면 매수하겠다. 매수하세요. 예, 가능한 거니까 예, 매수하시면 됩니다. 예, 주봉으로는 되고 월봉으로는 안 돼요. 자, 이제 큰 봉부터 볼게요. 자, 삼성전자 이게 연봉이에요. 연봉 아래 완전히 열려 있다라는 거 잊지 마세요. 어, 삼 개월봉, 예, 삼 개월봉은 여기까지 빠져야 예, 침체예요. 그러니까 사만 칠천사백오십 원 아래로 가야 매수 가치가 생기고, 예, 반대로 육만 삼백 원을 넘으면 매도 가치가 생겨요. 그 다음에 하단선의 위치는 사만 삼천 원 정도 됩니다. 사만 삼천 원. 사만 이천구백오십 원. 야, 이 정도 돼요. 그러니까 예, 지금 상태에서 분기봉으로 보면 사만 칠천사백오십 원 아래로 내려가면 이제 매수할 수 있는 거죠. 그 조건이 아니면 저가를 지켜야 돼요. 근데 지금 저가를 지켰잖아요. 그러니까 저가를 지키면 매수할 수 있는 거죠. 제가 뭐 저가를 지켰는데 매수할 수 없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죠. 자, 이 개월봉도 지금 상단선 위에 있죠. 예, 여기가 지금 볼펜과 이격 볼펜이 아래를 받고 있네요. 그러니까 저가를 지키면 여기도 올라갈 수 있는 구조죠. 하단선은 사만 칠천 원대 있고. 자, 이제 이 개월봉 바뀔 거잖아요. 이 개월봉 바뀌니까 보겠습니다. 이 개월봉 봤더니 이렇게 생겼어요. 음, 음, 이렇게 생겨서 지금 요 정도면 막혀요. 예, 지금 막힐 수 있는 가격이 오만 육천구백 원 정도면 지금 상태면 다음 달에 오만 육천구백 원부터는 매수가 안 되는 거죠. 그리고 매수를 하고, 하고 싶으시면 이 정도 이상 빠져야 되는 거. 오만 사천백 원. 그죠? 오만 사천백 원. 자, 월봉으로 보면 어, 오만 사천백 원도 비싸요. 음, 월봉으로 보면 더 쌉니다. 여기 오만 이천오백 원. 그러면 예, 비싸게 사면 오만 사천백 원, 예, 조금 더 싸게 사면 오만 이천오백 원이니까 예, 매수 가치가 없겠죠. 예? 매수 가치가 없다고요. 지금 위치에서 삼성전자는 매수 가치가 없어요. 다만, 다만, 예, 보시면 주봉이 저가를 지키면 사셔도 되는데 지금 위치에서는 저가 지키기가 쉽지 않습니다. 예? 지금 위치에서 보면 저가를 지킬 생각은 없어요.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내일 조금 더 아래 꼬리를 그려줘야, 음, 위로 갈 수 있는 여지가 생길 것 같아요. 그래서 주봉이 저가를 지키면 어차피 하단선이 살아있으니까, 어, 월봉이랑 이 개월봉 상관없이 그냥 매수하셔도 저는 무방하다고 봅니다. 근데 다만 저가를 깼다. 그러면 생각을 바꾸세요. 예. 저가를 깨는 순간 생각을 바꾸셔야 됩니다. 예. 그게 제가 권유해 드릴 수 있는, 어, 부분이에요. 중요한 건 저가예요. 네? 저가. 예. 나머지는 크게 할 얘기 없겠죠? 지금, 예, 매수가는 주봉을 제외하면 현저히 낮다라는 거, 예, 그 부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예, 권유하기가 쉽지 않아요. 그러니까 주봉이 저가를 지키면 계속 매수하시면 되는데, 주봉이 저가가 깨지면 이제 매수가가 오만 사천 원대로 떨어지니까, 지금이 오만 육천 원에서 오만 사천 원이면 사천 원, 아, 이천 원 정도는 내려가야 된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공격적인 매수는 좀 지양하시는, 예, 그런 전략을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설명을 드렸고, 예, 보는 김에 돈, 돈 좀 볼게요. 예, 보시면 이렇게 돼 있어요. 예. 이월 달 들어서, 이월 달 들어서, 어, 제법 팔았어요. 개인이 삼성전자를, 예, 뭐 이천억대 판 적도 있고 그래요. 사천육백오십억 판 적도 있습니다. 십구일 날. 예. 그러니까 제법 매도세가 나왔고, 아직 매수세가 강하지 않아요. 보시면 뭐 이백오십억, 이백십억, 천백구십억, 육백칠십억 이러니까 지금 개인이 삼성전자를 쓸어 담고 있는 분위기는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쨌든 상승 탄력은 아직은 있다고 봐야죠. 예, 매도는 크게 하고 매수는 작게 하는 분위기니까, 음, 예, 그 부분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되고, 그 다음에 외국인이 지금 이월 십이일까지만 해도 삼천팔백십억도 샀는데, 최근의 흐름을 보면 천억대 매수가 전부예요. 이월 십팔일에 천삼백사십오, 그 다음에 이월 십구일에 천백이십억, 그 뒤로 지금 하나, 둘, 셋, 넷, 육 거래일 동안의 흐름을 보면 오백억도 안 나와요. 매수 금액이 오백억도 안 됩니다. 백오십억, 백이십억, 사백억, 삼백육십칠억이니까 매수세가 상당히 약화된 건 사실이에요. 매수세는 약화돼 있고 매도세는 한 이천억대 정도니까 아직 강하게 매도하는 건 아니고 매수세가 약화되고 있는 상황인 거죠. 예. 어, 위는 어느 정도는 닫혀 있어요. 예? 예, 보여드렸듯이 위는 어느 정도는 닫혀 있기 때문에 이제 매수자 입장에서 보면 주봉이 무너지면 아, 저는 조금 골치 아픈 일이 생길 거라고 봐요. 그래서 뭐 삼성전자 보고 하방 보란 얘기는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뭐 이렇게 하방 투자하시는 분들이 삼성전자를 참고할 수는 있는데, 삼성전자를 거래하는 분들이 예, 뭐 하방 수급 고려할 필요는 없으니까 지금은 딱 주봉만 보세요. 그래서 주봉의 저가가 지켜진다. 주봉의 저가가 지켜지면 그냥 계속 매수를 하시는 거고, 주봉의 저가가 딱 깨지면 오만 사천 원대 초반 아래가 아니면 예, 매수 전략은 조금 예, 배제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분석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